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가지고 너무 많이 힘드셨죠? 저도 주택에 살다 보니 어, 수돗물이 얼어서 <laughs> 보일러도 돌릴 수 없고 너무 추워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너무 추워가지고 어, 참을 수가 없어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어, 이제 새해가 되기 전에 아, 이제 이렇게 같이 또 대화를 나눠볼까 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오늘은 아, 우리가 되게 많이 하는 말 중에 아, 이제 악담과 속담과 덕담이란 이 세 가지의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악담, 덕담, 속담. 참 말은 많은데 이렇게 말 중에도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아, 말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 가지의 언어의 산을 넘나들면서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태어나서 지금까지 사시면서 어, 어떤 담을 넘나들면서 어, 살아가고 계신지요? 아, 참 살면서 악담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또 좋은 분들한테 덕담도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우리가 음, 많은 옛날부터 구전을 통해서 내려오는 많은 속담과 아, 고사성어도 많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악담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아, 악담이 그대로 실현될까 전전긍긍한 한 적도 있었겠지요. 예, 사실은 음, 악담을 듣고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이 악담을 해서 그 말대로 되었다, 이런 생각에 사람들은 두려움을 어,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예, 악담을 하는 사람은 악담을 하는 그 순간 자기 입이 어, 더러워질 수밖에 없고, 악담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의 마음은 가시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이 등산을 하면서 너무너무 예쁜 꽃을 어, 발견했다고 합시다. 그 너무너무 예쁜 꽃을 보면서 여러분들 악담한다고 해서 그 꽃이 어, 악담하는 대로 됩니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 모든 것은 어, 자기의 한 대로 어, 불교에서는 업보라 그러죠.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담이라는 것은 정말 살아가는데 큰 힘도 되지만 큰 걸림돌도 되지요. 어릴 때 아이들이 너무너무 순수하고 그냥 어른들이 하는 말이나 보고 보는 것을 그대로 흡수하는 어, 가소성이 아주 큰 어, 그런 어, 그 아이들의 경우에 그 아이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한다는 것은 그대로 뇌에 각인이 되어서 그것이 그 삶의 아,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넘어갈 수 없는 하나의 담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지요. 아, 그리고 아, 그래서 우리가 그 가소성이 크거나, 아, 이제, 어, 그 마음이 순수하고, 아, 마음이 너무 여리고, 이런 사람한테 하는 악담 한마디는 그 사람의 일평생 트라우마를 줄 수도 있습니다. 아, 저는 어, 제가 학교에 오래 있었다 보니까 음, 그런 경험을 참 많이 하고, 아, 학생들 중에서도 어, 좀 특이한 성격을 가졌다 하면은 반드시 어릴 때 아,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자기에게 막 문제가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기면 한밤중에라도 아, 저한테 전화를 해서 학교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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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벌어진다. 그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저한테 대들고 울고 불고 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었거든요. 아, 그런데 어, 제가 아, 그래 그래 하면서 받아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아, 나중에 아, 그 학생과 대화를 하면서 어린 시절을 항상 어떤 그 사람의 문제는 팔 세 이전으로 돌아가야지 그 문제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아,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가야 들어가야 됩니다. 아, 언제적의 일이냐? 팔 세 이전에 보통 어, 겪은 거나 어, 뭐 더 조금 더 길게 이야기하자면 십이 세 전후로 어, 이제 겪은 어, 그 기억이 생생할 때 겪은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것은 한평생 갑니다. 그래서 이제 어린 시절의 교육이라는 것이 참으로 어, 삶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어, 차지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학생과 이야기해 보니까 어릴 때 아버지한테 혼날 때마다 어떤 식으로 혼났느냐. 딸인데 여잔데 여학생인데 이제 그때 저한테 막 하소연하고 이럴 때는 나이가 거의 뭐 사십 도 넘었죠. 아, 근데 제가 가르친 학생들 중에 나이 많은 학생들도 많아요. 야간에서 수업, 야간 수업도 있고 주간 수업도 있다 보니까 아, 이제 야간에 오는 학생들은 연령대가 높습니다. 예, 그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버지가 벌 줄 때마다 애를 나무에다 묶어놓고 빗자리, 어, 옛날에 마당 쓰는 빗자루 긴 거 그거 가지고 애를 막 그렇게 때렸다 그래요. 그런데 그 학생은 잘 모를 거예요. 자기가 그때 그 트라우마 때문에 그 아버지에게 에, 가야 될 어떤 그 분노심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다른 사람한테 전이됐다는 거를 본인은 모르지만 이제 제가 봤을 때 아, 이제 아, 그런 문제가 있었구나 싶어서 참 어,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 그래서 인간이 어른이 돼서 하는 조그만 분노에도 어, 이제 참지 못하고 막 이런 사람들은 다 팔 세 이전이나 아, 길게 봐서 십이 세 전후로 해서 어떤 트라우마가 아, 심할, 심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찾아 들어가서 어, 그때에 나에게 분노심을 주고 나에게 상처를 준 그런 사람 음, 들에 대한 그 분노심을 해결하지 않으면 근본적으로 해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또, 또 이 악담이라는 것이, 아, 뭐, 우리, 아, 가 편하고 행복할 때는 악담 해봤자 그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그거는 무슨 뜻이냐? 내가 해, 내가 건강하고 할 때는 바이러스가 침투를 못하, 바이러스가 옆에 있어도 침투가 못하듯이 내가 건강하고 어, 행복할 때는 악담을 해봤자 그것이 먹혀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그 악담이라는 것도 본인이 너무 괴롭고 힘들고 지금 뭔가 불안하고 아, 뭔가 그 마음이 어, 복잡할 때 한마디 하는 그 악담 아, 말 한마디는 굉장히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가 있고 지독한 어, 정신적인 어, 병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참 아, 새해는 악담을 하지 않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동짓날 어, 이제 어, 이렇게 지나가는데, 주택가를 지나가는데 어떤 나이 드신 분이 바가지에다가 뭘 들고 이 층에서 뭘 막 이렇게 뿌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처음에 어, 저 씨 뿌리는 것도 아닐 텐데 저게 뭘까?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소금을 어, 이제 그 바가지 담아서 이 층에 그, 그 마당에다가 아, 이제 어, 이제 나쁜 기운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뿌리는 것 같았어요. 아, 그래서 동짓날 이제 팥죽을 먹고 또 뭐 액땜을 한다 그래서 뭐 그런 거를 이제 뿌리고 이런 게 옛날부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어, 그런 생각, 그걸 뿌리면 아, 이제 내년에도 뭐, 뭐 좋은 일이 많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나 봐요. 그는 그냥 마음일 뿐이지 생각이라는 것이지 그거 뿌린다고 나쁜 일이 안 생기는 것이 아니죠. 나쁜 일은 욕에서 다 나옵니다. 욕에서. 그래서 입으로 나쁜 말을 하면 나쁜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laughs> 속담에 입이 보살이다 이런 말도 있고요. 이 입이 씨가 된다, 입의 말이 씨가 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악한 것은 입에서 다 나옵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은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의 생각에서 나옵니다. 또 생각은 어디서 나오느냐? 악한 어, 영적인 힘에 의해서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은 이렇게 물, 물리적이고 육적인 존재지만 지배는 강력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지배를 받고 또 그 영적인 지배는 아 이제 말로 말로서 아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아, 말이나 행동에서 아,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아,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모든 것을 아, 사로잡게 됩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새해부터는 좋은 말을 우리 마음속에 많이 담아서 막 뿌려야 되겠죠. 그 아주머니 소금을 바가지 담아서 뿌렸는데 우리는 이 마음이라는 이 큰 바가지 우주 속에 좋은 말을 많이 담아서 이제 그것을 뿌리면 어떻겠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그런 좋은 어, 말들, 이것을 뭐라 그럽니까? 덕담이라 그럽니다. 아, 그래서 덕담하고 싶어도 이 덕담이 있어야 하지요. <laughs> 덕담. 아, 떡을 나눠 먹고 싶는데 떡이 있어야 떡을 나눠 먹을 거 아닙니까? 이 덕담도 우리 속에 덕이 쌓여서 확 쌓여야 이 덕을 아, 이제 나누게 되고 입만 열면은 덕스러운 말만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예, 악담도 다 쌓여, 쌓여서 산을 이룹니다. 그래서 악업이라는 말을 하고요. 아, 이게 덕도 어, 이제 자꾸 말로 쌌든 행동으로 샀든 어떤 것으로 샀든 아, 덕도 자꾸 쌓으면 어, 덕담이라는 산이 어, 쌓여가게 되는 것입니다. 속담도 마찬가지지요. 온갖 속담이 다 있고 온갖 고사성어가 다 있지요. 에, 그것도 어, 이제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흐르면서 어, 사람들의 행동 속에서 찾아낸 아, 그러한 것들이 아, 이제 쫙 이제 산을 이룹니다. 예, 그래서 어, 악담이라는 산과 덕담이라는 산과 속담이라는 산, 이 세 산을 우리는 등산하면서 한평생 살아갑니다. 예, 어떤 산이 제일 등산하기 힘들까요? 예, 악담이라는 산을 등산하기가 참 힘드시겠지요. 예, 죽는 사람도 나오고 조난당하는 사람도 나오고 정말 정말 어, 얼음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칼 같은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송곳 같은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사람들은 아, 그게 찔리고 눌리고 상하고 아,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살아가는 그 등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 쉽지가 않지요. 예, 그래서 아, 악담의 산은 건너기가 아, 넘어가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운 좋게도 우리는 덕담의 산을 만나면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주고 말 한마디라도 진심에서 우러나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거기서 어, 지금까지 힘들고 수고하고 무거웠던 짐들을 내려놓고 어, 거기서 안식을 하게 되고 사랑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사람들은 새 힘을 얻어서 독수리가 창공을 어, 차고 나가듯이 힘든 삶도 어, 그냥 무난히 창공을 차고 나가는 어, 힘찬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힘드십니까? 예. 이 한 해도 아, 이제 여러분들이 더 힘찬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덕스러운 행동과 덕스러운 말을 많이 해주면서 살아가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 이 말이라는 것은 파장이라는 것이죠. 이 말이라는 것은 일단 했는데 눈에는 안 보입니다. 그렇지만 파장으로 느끼게 됩니다. 저는 한 번씩 그런 어, 느낌을 받거든요. 전화를 해서 말을 주고받는데 느낌으로 파장으로 벌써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고 속으로 안 좋은 생각을 한다 이런 것이 옵니다. 느낌으로. 예, 그래서 어, 그럴 때는 이제 거리를 두거나 관계를 끊어버리지요. 아, 예. 어, 그런데 왜냐하면 말은 입으로 하지만 그 말 속에는 파장이 있고 그 파장은 아무리 어, 수만 킬로가 아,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어, 그 파장은 나에게 느낌으로 어, 전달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온갖 악한 짐승들이 잡아먹으려고 우글거리는 악담의 산을 어, 우리가 업으로 만들지 말고 온갖 아름다운 것들이 온갖 아름다운 가실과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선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그런 덕담의 산을 어, 만들어 간다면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악담과 덕담과 또 좋은 속담을 많이 만들어 나가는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년에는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